우리가 앉고 서고 걸어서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척추는 우리 몸의 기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 국민 4명 중 1명은 척추질환으로 병원 진료를 받고 있으며 그 4명 중 3명 정도가 50대 이상의 고령 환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증이 생기면 이게 나이가 들면서 나타난 노화 현상으로 여기고 이제 참고 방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치료 시기를 놓치면 마비 같은 장애가 생길 수가 있어요. 해서 평소 척추 건강에 관심을 두고 정기적인 검진을 받고 통증이 있을 때 바로 병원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